자, 앨리스 현과 이삼이는 북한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아닌 말로 막강한 백 부수상이자 어, 외무상인 박헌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앨리스는 북한에 가서 중앙통신사 번역부장을 지냈고, 그 다음에 외무성 조사보도국에서 고위직을 맡았습니다. 그래서 이삼이는 조국전선중앙위원회 조사연구부 부부장을 맡았습니다. 이 정도면은 고위직이라고 이제 하겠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오십삼 년 삼월에 일종의 이제 권력투쟁이죠. 김일성과 남로당 사이에 권력투쟁이 벌어가지고, 벌어져가지고 박헌영, 이승엽, 이강국 등 남로당 출신, 그러니까 딱 이제 체포가 됩니다. 남쪽에 있다가 북한으로 간 남로당 출신들은 북한 정권이 수립된 후에도 고위직을 맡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날지 모르지만 이 이승엽은 체포될 당시에 사법상, 우리로 치면 법무부 장관까지 이제 지내고 있었는데, 이승엽은 전쟁이 일어나니까 서울에 내려와 가지고 서울인민위원회 위원장을 지냈습니다. 그때 폐악질을 엄청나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을 점령한 기간 동안에 우익 인사들을 찾아내고 또 이광순이, 김규식 선생이니 조, 조소앙 선생이니 어, 납북하고, 이게 다 이승엽이가 주도한 겁니다. 근데 결국은 돌아갔다가 어, 전쟁이 끝난 후에 이제 처형을 당하죠. 이강국, 어, 이 양반도 유명하죠. 그 사실 여부가 불분명한 여간첩 김수임의 그 애인이었죠. 그래서 이 이강국도 이제, 어, 체포가 됩니다. 그거는 종파주의 잔재 제거 이제 명분이었는데, 육이오 전쟁 끝나고 직후에 이승엽 등 열두 명이 재판을 받고 전부 다 이제 처형을 됩니다. 박헌영 재판은 천구백오십오 년에 이제 시작이 됐는데, 그 혐의가 미 제국주의를 위한 간첩 행위, 국가 전복 음모 하면서 그 기소장에 의하면은 앨리스 현도 거론이 되면서 앨리스 현은 상해 시절에 박헌영의 첫 애인이었다, 뭐 이런 이제 문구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현효섭이 다시 등장을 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대학 축구 선수들을 끌고 월북을 했다고 말씀드렸죠. 이 현효섭이 북한의 최고 검찰소의 조사 과정에서 앨리스 현이 미군 정보 공작기관의 중간 간부였다라는 이제 발언을 하죠. 박헌영이 언제 처형을, 처형이 됐느냐? 그건 뭐 아직도 확실히 전해지지 않았는데, 뭐 천구백오십오 년이다, 오십육 년이다, 오십칠 년이다 그런 설이 있는데, 지금은 이제 천구백오십육 년으로 굳어지고 있습니다. 이때 박헌영은 처형당합니다.
그거하고 관련해서 앨리스 현은 공소장이나 증언에는 등장을 하지만은 공판정에는 출석한 적이 없습니다. 아마 그 전에 처형됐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앨리스 현의 행적에 대해서는 전혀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박헌영, 남로당 계열들이 재판을 받고 처형을 받고 할 적에 미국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느냐? 미국은 그때 메카시 선풍이 일어나면서 비미활동위원회, 영어로는 Un-American Action Committee라고 하는데요. 이걸 Un-American을 비미라고 번역할 수도 있고 뭐 반미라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어, 매국행위, 반역행위 한 사람들을 색출을 하는 거죠. 그때 피터와 데이비드도 그 대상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참 가족, 기구한 가족들의 운명이죠. 누나는 북한에서 어, 미국 공작기관의 간부였다. 즉 미국 스파이다 어, 해가지고 처형 당한 것 같고, 동시기에 미국에서 그 동생들 피터와 데이비드는 너희들 반미 활동했지 하고 조사를 받고, 참 기구한 운명이라고 어, 하겠습니다. 알려지기로는 천구백육십삼 년도 체코에 계속 남아있던 웰링턴은 결혼도 하고 의사가 돼서 의사 생활을 하던 도중에 자살을 했습니다. 엄마가 북으로 간 이후에 아들 웰링턴은 북한에다가 계속 입북시켜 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그거, 어, 거절 당하고 의사가 됐지만은 천구백육십삼 년에 자살을 했습니다. 그러면 앨리스 현과 같이 입북을 한 이삼인, 그리고 미군 수사기관에는 언니 누나가 한국 공산주의자들과 어울리고 있다라고 진술하고, 또 북, 북에 가서는 앨리스 현이 미군 정보 공작기관의 중간 간부였다라고 진술한 현효섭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후에 전혀 행적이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김일성은 남해에서 월북한, 어, 남로당 계열들을 전부 다 숙청을 해서 아마 이삼인과 현효섭도 처형됐을 거로 추정이 됩니다. 자, 앨리스 현에 대해서 비교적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앨리스 현의 존재가 일반인들한테 알려진 거는 천구백구십오 년입니다. 우리나라의 어떤 언론 매체가 재미동포 부부 북한 간첩 사건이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이거는 미국이 가지고 있던 기밀 문서에 의해 가지고 밝혀진 겁니다.
그리고 이천사 년에 고은 시인이 만인보 십구 권에 앨리스 현이라는 시를 짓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 이대 정병준 교수가 현 앨리스와 그의 시대라는 책을 쓰지요. 그래서 요때 잠깐 앨리스 현에 대한 전문가들의 이제 관심이 있었는데 뭐 일반 사람들은 별로 관치, 관심이, 어, 없었습니다. 자, 앨리스 현의 얘기를 듣다 보면은 야, 참 불쌍하다 또는 기구한 운명이다, 아, 그런, 어, 생각이 들지요. 일반적인 평가는 역사의 수레바퀴에 깔린 어느 여성의 비극적인 운명, 뭐 이제 개인을 보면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그리고 뭐 냉전의 희생자, 아, 또는 뭐 한국판 마타하리 이런 평을 하는데, 저는 특히 냉전의 희생자라는 표현에 대해서는, 어, 전혀 이제 동의하지, 어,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무슨 기구한 인생 역전을, 어, 산 사람들을 흔히 냉전의 희생자라고 합니다. 희생자는 피해자죠. 그러면 가해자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가해자는 남한 당국 또는 미국이라는 거예요. 예. 어, 그것도 마, 말이 안 되는, 어, 얘기고요. 이렇게 이런 사람들을 냉전의 희생자라고 표현하는 사람들은 대한민국의 우파 또는 대한민국을 가해자로 만들려는, 가해자로 인식시키려는 의도가 이제 숨어 있고, 어, 막연히 뭐 그 역사의 수레바퀴에 깔린 비극적 운명, 이건 너무 감상주의적이고 온정주의로, 어, 접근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파는 북한 간첩으로 단정을 하죠. 아예. 그리고 좀 상업성을 만들어내야 되니까 한국판 마타하리다 라고 이제 얘기를, 어, 합니다. 근데 좌파는 딜레마가 있어요. 박헌영을 비롯해서 수많은 남로당 계열, 어, 그 다음에 앨리스 현을 어떻게 미화를 하면은 이거는 김일성을 욕하는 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동정은 하지만은 미화는, 어, 못하는 거죠. 그래서 아예 관심도 안 보입니다. 예, 특히, 어, 주사파 계열의 우리나라, 어, 좌파들은 남로당 계열 박헌영, 어, 그리고 앨리스 현에 대해서 아예 관심을, 아, 안 보이죠. 괜히 박헌영이나 또는, 어, 앨리스 현 같은 사람을 치켜 세웠다가는 북한한테 찍히는 겁니다. 북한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특히 김일성이 제일 싫어하는 사람이 박헌영이었습니다. 그래서 앨리스가 억울하게 처형됐다라고 주장하면은 그를 처형한 김일성의 잘못을 인정하는 게, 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에서 친북 좌파 노릇하기도 참 힘듭니다. 앨리스 현은 의식은 한국 사람이었을지 모르지만은 어, 태어날 때부터 이제 미국 사람이었죠. 이러한 이제 앨리스 현의 인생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될 거는 그 과정 하나하나가 본인이 선택한 거죠. 그리고 그 선택에 따른 결과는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되는데, 제가 보기엔 앨리스 현은 너무 의식 과잉이었습니다. 여러분, 의식 과잉이면 의식 분열이 돼버립니다. 무슨 소리냐? 자기는 미국 시민인데 한국 사람의 의식 그리고 독립 정신을 가지고 있다. 거기까지는 어, 좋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그 한국을 독립시키려면은 어, 공산주의 운동을 해야 된다. 그 당시 상황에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근데 미국에 돌아와서도 공산주의 운동을 한 거는 좀 이해가 안 갑니다. 왜냐하면은 평양 전쟁이 일어나니까 미군에 결국은 합류해가지고 일본의 패전을 위해서 싸웠죠. 예. 그러고 나서 한국에 돌아와서 공산주의와 또 어울린다. 이건 무슨 행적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존재는 실존적인 존재죠. 거기선 포지셔닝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공산주의였던 김단야도 스탈린에 의해서 숙청당해서 총살당했죠. 주세죽은 쫓겨갔습니다. 추방당하고 홍범도도 쫓겨갔죠. 그런 모습을 다 봤을 텐데 뭐 그렇게 북한까지 가는 결심을 했는지 저는 이제 이해가 안 가고, 이제 특히 월북이라는 선택, 그런 순, 순간의 선택이 후손까지 좌우하는 거죠. 자기 아들을 아주 좀 불행한 존재로 만들어 버린 거죠. 그래서 저는 앨리스 현이 입북을 한 것이 미국에서 상황이 어려워지니까 마치 이제 북한의 부수상이 된 박헌영이 있고 진이 북한에 가면 박헌영이가 돌봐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북한의 몸을 의탁한 거라고 봅니다. 그런데 또 한편 생각하면은 앨리스가 북한에 갔기 때문에 앨리스의 행적을 이용해서 김일성이 박헌영을 치는 빌미로 사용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박헌영의 혐의를 지어내는데 앨리스가 굉장히 중요한 계기가 될 수 있었다고 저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앨리스 현 정말 기구한 인생을 산, 그리고 또 적어도 천구백이십 년대는 독립운동을 했는데 그렇게 어, 벌지게 평가할 수 있느냐라고 말씀, 어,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그런 부분에서 저는 냉정하다고, 어, 냉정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 예전 영상에서 제가 이재명 대표 비서실장을 지낸 전영수 씨의 극단적인 선택에 관한 영상을 올리면서 그건 잘못된 선택이다. 그리고 결과에 대해서는 본인이 책임을 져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저는 똑같은 잣대를 앨리스 현에도 이렇게 이제 적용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운명이라는 건 있습니다. 네.
그걸 어떻게 헤쳐나가느냐 문제가 제기될 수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비유를 합니다. 여러분, 내가 병원에 오래 있을 운명으로 태어났다면은 의사로서 병원에 오래 있어야지 환자로서 오래 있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북한에서 태어난 거 내가 선택한 게 아니죠. 그리고 유일사상 체제 밑에서 엄청나게 힘들게 사는 운명, 그게 북한 주민들의 운명이죠. 그러면 거기서 목숨을 걸고 탈북해서 한국에 온 삼만 오천 명은 뭡니까? 그 사람들은 그 운명이라는 굴레를 스스로 목숨을 걸고 벗어난 것이죠. 또 하나 예를 들면은 아까 그 박헌영의 오른팔이자 박헌영이가 입북을 하고 난 후에 남로당 지하총책의 책임자를 지냈다는 박갑동 선생, 이분은 천구백십구 년생입니다. 이분은 와세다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아, 그리고 돌아와 가지고서는 해방 후에 남로당 활동을 엄청나게 열심히 했죠. 수사기관에 굉장히 이제 쫓겨 다녔어요. 그러다 다행히 체포되지 않고 육이오 때 월북을 했습니다. 당연히 이분한테 기다리고 있는 운명도 종파주의자 남로당, 남로당 재판 때 같이 연루가 돼서 사형 선고를 받았습니다. 근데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은 천구백오십칠 년에 북한을 탈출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일본에 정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 정착한 이후에는 김일, 당연히 김일성과 북한 체제를 엄청나게 비판했죠. 그 이후에는 대한민국 입국이 허용이 돼가지고 한국에도 자주 와서 강연도 하고 뭐 책도 쓰고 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생인데 이천십구 년까지, 그러니까 그분이 백 살 될 때까지는 의 어떤 근황은 전해졌는데 그 이후에는 근황이 안 전해지고 있습니다. 근데 워낙 유명한 분이라서 아직 부고가 안 뜬 거 보니까 생존해 계시는 거예요. 네. 이런 선택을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앨리스 현은 의식 과잉이다 보니까 자신의 아이덴티티를 까먹은 겁니다. 그러니까 포지셔닝을 굉장히 잘못한 거죠. 앨리스 현의 친척이라고 하는 현오섭의 발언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미군 당국에다가는 앨리스 현은 공산주의자들하고 자주 만난다, 즉 친공산주의자다, 그렇게 발언을 했죠. 그 다음에 북으로 가서 북한 당국에는 앨리스 현은 미군 정보기관의 중간 간부였다라고 발언을 합니다. 이 사실 자체가 틀린 건 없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이걸 바라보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그러니까 앨리스 현은 이중간첩이라는 의심을 받게 되는 거죠.
자, 요 밑에 오- 왼쪽 사진이 어, 전에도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 그 피터 현이 천구백칠십오 년에 아버지 현순 목사의 유해가 봉환됐을 적에 그 현충원의 그 유해가 안장될 적에 참석을 하고 이 꽃다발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이 표정을 보면서 저는 아, 삼십 년 만에 대한민국에 돌아와서 아, 이 피터 현은 현충원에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아, 이 오른쪽 사진은 앨리스 현이 해방 후에 한국에서 미 정보기관에 근무하면서 기고를 한 건데 그 당시 유명한 잡지 신천지입니다. 신천지 천구백사십육 년 오월호에 실렸는데 그 제목이 미국의 여성 해가지고 뭐 일종의 그 미국 여성 인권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어, 한 거죠. 앨리스 현이 남아가지고 뭐 다시 미국에 갈지 모르지만은 또 다시 돌아와가지고 그 대한민국에서 이런 활동을 하면서 살았으면은 어떻게 됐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우리가 실존적 존재로서 어, 선택을 하고 또 그, 그 결과에 대해서는 책임을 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앨리스 현은 선택을 잘못했다 어, 라는 의미죠. 그렇다면은 좋은 게 좋다라고 살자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여러분, 을 하다가 일제 말기에 결국은 일본의 대동아 공영권에 찬성을 하고 뭐 징병이나 징용을 격려했던 우리나라 민족주의자 중에 결국은 막판에 그러한 선택 때문에 해방 이후에 친일 인사로 몰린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거 전부 다 본인의 선택이라 이 말씀이죠. 그러니까 포지셔닝을 잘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넓게 봐야 됩니다. 자, 오랫동안 앨리스 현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고요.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뭐 앨리스 현이 누군지 지금 뭐 일반 사람들은 관심도 없습니다. 예, 본인은 엄청나게 치열하게 살았다고 생각하지만은 남한이나 북한 누구도 이제 뭐 일부 전문가 빼놓고는 관심을 안 갖는 존재가 돼버린 거죠. 그러면 오랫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